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패널 중개사님 반갑습니다. 부동산 진품명품 시간입니다. 이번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연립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담당자인 CNP 부동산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물건 분석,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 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과 물건의 상태와 입지 등에 관한 사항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먼저 물건의 기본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소재 연립주택으로 매매 중개 의뢰된 물건입니다. 삼성동 연립주택이며 매매 금액은 16억 5천만 원이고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2억 1,960만 원 있습니다. 공급면적은 149.6제곱미터로 45평형이고 전용면적은 137.2제곱미터로 42평이며 전용률은 91%입니다. 대지권 비율은 2432.9분의 131.10제곱미터로 약 40평이고 입주는 계약 시 협의하여 결정합니다. 방 4개, 욕실 2개이고 개별 도시가스 난방이며 거실 기준 남향이고 3층 중 2층입니다. 다음은 물건의 특징과 건축 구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권 통틀어 가장 주거 환경이 좋은 곳으로 알려진 제1종 주거 전용 지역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연립주택입니다. 특히 보안이 철저한 고급주택 단지여서 연예인들과 젊은 기업인들이 선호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영동대로, 올림픽대로, 분당고속도로 등 사통팔달의 교통 편리성을 갖추고 있으며 현대백화점, 코엑스몰, 도심공항터미널 등 쇼핑 문화 공간이 밀집해 있습니다. 인근에는 청담공원과 한강공원, 압구정동까지 이어지는 명품 패션거리 등이 있습니다. 최근 한전부지 복합개발로 인하여 최고의 이슈를 자랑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친환경적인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는 고급주택단지 안에 있고 여러 개발 호재도 기대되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미래 투자 가치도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83년 10월에 준공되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건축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로 내구성은 좋은 반면 건축 비용은 다른 건축 구조와 비교할 때 적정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열성과 지진에는 상대적으로 취약하나 화재나 태풍에는 강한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 물건의 건물 상태를 3등 10분법에 의해 분석해보면 준공 연수가 31년이 경과한 건물로서 관리 상태는 보통 이하의 중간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가로 세로 중 어느 한 면이 더 긴 직사각형 모양의 장방형에 가까우며 경사를 분석해보면 인접한 주변 토지와 높이 차이가 거의 없는 평지로 조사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분석 중 도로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전면과 측면 두 면이 도로에 접해 있으며 전면 도로는 12m의 3차선, 측면 도로는 8m 2차선 차도이며 도로의 성격은 모두 근린상권 도로입니다. 도로 분석을 토대로 하여 경제적 관점에서 입지 성격을 분석하면 입지 특성상 주택용지로 사용되어야 최유효 이용이 가능한 토지라고 분석되었습니다. 다음은 도시 편의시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중교통을 보면 버스는 진흥아파트 정류장에서 도보로 약 3분 거리이며 지하철은 7호선 청담역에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은 공영주차시설이고 학교는 삼릉초등학교, 언주중학교, 경기고등학교가 최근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의 설명 들었는데 패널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조용하고 쾌적한 친환경적인 입지 여건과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고급 주택단지 안에 있는 중형 규모의 연립주택입니다. 희소가치가 있는 데다 토지 지분도 40평이나 되어 투자가치가 높고 향후 한전부지 복합단지 개발 시 수혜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볼 때 투자 전망이 양호한 매물로 판단됩니다.
패널 중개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엔 가격 분석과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담당 중개사님께서 직접 조사 분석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먼저 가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은 법적으로 두 개의 부동산이지만 거래 관행에서는 한 개의 부동산으로 간주하고 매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지와 건물을 분리해서 분석해야 정확한 가격 산출이 가능합니다. 우선 건물 가격을 분석해 보면 건축 면적은 149.61제곱미터이고 건축 연도는 1983년입니다. 공동주택이므로 매년 3.3%씩 균등상각하고 표준 건축비는 제곱미터당 136만원 적용하였습니다. 이에 기초하여 건물 가격을 산출해보면 건축 면적 149.61제곱미터에 표준 건축비 136만원을 적용하면 신축 비용은 2억 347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31년 경과하였으므로 100% 감가상각하면 건물 잔존 가격은 0이 됩니다. 다음은 토지 가격을 계산해 보면 매매 의뢰 가격 16억 5천만 원에 건물 잔존 가격은 0이므로 순수 토지 가격은 16억 5천만 원이 되고 토지 제곱미터당 가격은 1259만 원이고 3.3제곱미터당, 즉 평당 가격은 4,155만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한편 서울부동산 정보광장과 KB국민은행 시세에서 제공된 자료를 토대로 주변 지역 시세 분석을 해보면 아파트 매매 시세는 전용면적 170제곱미터가 14억 9,500만 원에서 16억 4,500만 원, 연립 다세대 매매 시세는 전용면적 164제곱미터가 13억 3천만 원에서 16억 원, 연립 다세대 전세 시세는 전용면적 140제곱미터가 5억 원에서 5억 7천만 원입니다. 또한 본 물건의 인근 지역 아파트의 건물 가치를 뺀 토지 3.3제곱미터당 지분 가격은 4,962만 원에서 6,687만 원이고 연립 다세대의 지분 가격은 3,011만 원에서 3,433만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한편 본 물건의 토지 3.3제곱미터당 지분 가격은 4,155만 원으로 인근 아파트의 지분 가격 6,687만 원에 약 62% 수준에 불과하나 반면에 연립 다세대의 지분 가격인 3,433만 원보다도 약 21% 높은 가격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세 판단을 위한 조사 분석 시점은 2014년 8월 29일입니다. 시세조사 결과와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본 매물은 적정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나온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만 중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입지적 특성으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로 판단됩니다.
패널 중개사님, 담당자로부터 분석 의견을 들었는데 중개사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내역과 서울부동산 정보광장 등을 참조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시세분석 조사가 정확합니다. 법률중개사님이 가격분석 프로그램으로 분석한 토지 지분 가격을 주변 시세 토지 가격과 비교 분석한 것을 보면 본 매물은 적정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보이나 향후 지하철 9호선 개통 및 한전 부지를 포함한 국제교류 복합개발 등에 따른 입지적 특성을 감안하면 중장기적으로 투자 가치가 우수한 매물로 판단됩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에 관한 등기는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등기, 경매등기, 신탁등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권 외 등기는 채권 최고액 2억 1,960만 원의 근저당권이 있으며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임차권, 권리질권은 없습니다. 여기서 저당권이라 함은 돈을 빌리면서 본 물건을 담보로 제공한 등기를 말합니다. 따라서 계약일, 중도금일, 잔금일에 반드시 채무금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항력 임차권은 한 명의 임차인의 보증금 5억 3천만 원입니다. 공사비 채권 등에 의해 성립하는 유치권은 없습니다. 부동산을 사실상 지배하는 점유권도 없습니다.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분리될 경우에 성립하는 법정 지상권은 없습니다. 임야거래 시에 흔히 발생하는 분묘기지권이 없습니다. 주로 대규모 임야에 성립될 수 있는 특수지역권도 없습니다.
부동산은 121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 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서는 단독, 다중, 다가구와 아파트, 연립, 다세대 및 일종 근생이 허용되고, 지자체의 조례에 의해서는 2종 근생과 판매시설인 도매, 소매, 상점과 문화집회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과 업무시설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2종 근생 중 단란주점과 안마시설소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법령에 의해서는 교육연구시설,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이 허용되고, 조례에 의해서는 운동시설, 병원, 교육연구시설, 학원, 수련시설, 무공해 일반공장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위험물시설, 자동차 시설 중 주차장과 세차장, 동식물 시설 중 화초, 분재, 온실이 조례에 의해 허용 가능하고 창고시설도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지역 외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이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7층 이하 지역입니다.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의한 대공방어협조구역이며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학교보건법에 의한 상대정화구역입니다. 한강 수계 상수원 수질 개선 및 주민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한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제한지역입니다. 공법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 의뢰 시에 법률문서에 의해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문서로 확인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기본 정보에서부터 물건 분석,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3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CNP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